긴 줄이 위로 올라가게 해서 요 사이로 구멍에서 빼주세요. 짧은 줄을 잡아당기면 얘가 꽉 조여집니다. 그리고 긴 줄 쪽으로 잡아당겨서 나의 엄지 손가락 길이 정도로 줄을 뽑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이제는 요 사이에 손을 넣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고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총 6개를 만들어 줄 거고요. 긴 줄이 위쪽을 향하게 해서 이렇게 꼬여지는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급하지 않게 천천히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서 사이즈가 비슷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내 엄지손가락의 길이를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하기가 훨씬 수월해요. 그럼 얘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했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줄을 뽑아주세요. 줄이 뽑아지면 다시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여섯 번째 코가 첫 번째 코고요. 매번 할 때마다 첫 코에는 이렇게 표시를 해줄 거예요. 자, 내가 뽑은 이 실의 길이도 엄지손의 길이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얘를 첫 코로 시작해서 한 바퀴를 쭉 돌려서 빼주겠습니다. 여기 옆에 자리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손을 집게를 넣고요. 요 줄을 뽑아줄 건데요. 이 줄이 꼬이지 않게 이렇게 꼬인다는 건지 이렇게 뒤틀려서 들어가지 않게 그 모양 그대로 빼주세요. 뽑을 때는 긴 쪽 줄, 지금 여기가 긴 쪽이거든요. 긴 쪽 줄에 줄을 잡아 당겨 주셔야 요 옆에 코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요 부분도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타이트함을 유지할 수 있게 뽑아주세요. 얘도 길이 이렇게 봐주시고요. 이번에 그 옆에 코에다가 마찬가지로 또 실 꼬이지 않게 뽑아보겠습니다. 그다음엔 여기에요. 얘도 옆으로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줄을 높이를 전체적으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쪽. 자, 한 바퀴를 돌리셨으면 이번에는 요 사이로 또 해서 하나 또 뽑아줄게요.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도 손을 넣어서 또 여기. 그리고 이 옆으로 여기다가도 마지막 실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요게 한 쌍, 두 쌍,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가 나오면 돼요. 그리고 한 코가 끝나면 옆을 당겨서 이 부분이 늘어나지 않게 타이트하게 딱 맞춰줄 수 있게 맞춰주시면 돼요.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자이언트얀 가방이지만 내가 어떻게 얘네 코를 일정하게 뽑고 모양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완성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쉽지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가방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꼬이는 부분 없는지, 여기가 지금 이렇게 모양이 돼야 돼요. 이렇게 되지 않게 이렇게 여기도 다 살펴주시고, 이게 이제 1단의 완성이에요. 1단이 끝나면 다시 집게를 뺄 거고요. 집게를 빼고 첫 코에다가 2단의 첫 코를 만들어 줄 겁니다. 두 번째 단의 첫 코를 만들어 줄 거고요. 얘도 표시, 항상 매 단마다 표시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내가 만약에 하다가 내가 나 집게를 뺐는데 첫 번째 코가 어디지? 헷갈리시면 이 꼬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꼬리를 기준으로 꼬리를 왼손으로 딱 잡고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자리가 첫 코 자리예요. 실을 좀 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얘도 이렇게 꼬아지지 않게 이렇게 된 거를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또 두 번째 단의 코드를 쭉 뽑아줄 거예요. 조금 첫 코에 표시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첫 번째 단처럼 뽑아주시면 되고요. 얘도 주의할 점은 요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최대한 하면서 붙여주셔야 돼요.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여기가 실이 미끄러워서 계속 벌어지거든요. 그럼 그때마다 내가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그 부분을 다시 이제 조여주고, 그러니까 이게 되돌아가야 되는 일이 많아요. 되돌아가서 다시 확인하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야 완성도 있는 가방이 나옵니다. 여기도 벌어지지 않게 꼬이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만약에 이 박음선이 보기 싫으시면 최대한 박음선이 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실을 잘 만져주셔야 돼요. 자, 여기도 옆으로. 저는 크게 신경 쓰진 않는데 그 박음선을 신경 쓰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뽑아주시고 얘도 한 바퀴를 쭉 돌리겠습니다.
또 되돌아가면서 부분 만져주고 이 부분이 벌어지지 않게 또 옆으로 이제 여기가 옆면이잖아요. 옆면도 최대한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바로 가지고 와서 빼주셔야 돼요. 바로 또 두 번째 것도 이렇게 빠질 수 있으니까 옆 빠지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요. 마지막 그러면은 두 번째 단도 한 바퀴 돌았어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다음 거 올리기 전에는 벌어진 부분 다시 잡아주시면 되고, 지금 제가 첫 번째 단 올리고 두 번째 단 올렸잖아요. 총 6단까지 올리고 영상 다시 찍겠습니다.
이제 가끔 클래스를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이 가방은 뒤집어서 지금 매듭을 하고 있고요. 나중에 이게 완전히 뒤집으면 이제 이쪽이 바깥쪽이고 여기가 안쪽이거든요. 그럼 박음선을 이쪽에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다 보면 박음선이 바깥으로 나오고 그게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어두운 색깔이면은 크게 티가 안 나지만 밝은 색깔이나 쨍한 색깔들은 그 박음질 선이 보이면 사실 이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덜 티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나중에 이제 뒤집을 거니까 이쪽, 지금 이쪽 겉으로 보이는 이쪽에 박음질 선이 있으면 나중에 뒤집었을 때 이쪽이 안 보이겠죠. 그래서 고리를 빼실 때 실에 박음질 부분 요 부분에 그 부분이 이제 요쪽 면으로 나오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 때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되거든요. 왜냐면 하다 보면 이렇게 꼬여요. 그래서 박음질 되어 있는 부분이 바깥으로 이렇게 이제 나오게끔 계속 잡아주시면서 가시면 돼요. 하다 보면 얘는 롤로 실이 말려져 있고 나는 박음질선은 한쪽으로 빼야 되고 하다 보면 실은 또 계속 꼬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풀어가면서 조금 인내심을 가지시고 하다 보면 이제 나중에 뒤집었을 때 이쪽 면에서는 박음질선이 최소로 이제 거의 안 보이게끔 작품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박음질선을 신경 쓰다 보면 좀 완성 속도는 느려지지만 그만큼 제품의 퀄리티는 좋아지겠죠. 그리고 이제 단을 올리실 때 하다 보면 얘가 이제 자연스럽게 여기가 벌어지거든요. 그럼 그런 부분들은 계속 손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방심하지 않고 해야 좀 완성됐을 때 아, 퀄리티 좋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서도 지금 잡아줘도 또 한 바퀴 돌고 그 다음 단 올리면 얘 또 벌어지거든요. 그때그때 부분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도 박음선이 바깥으로 내가 보이는 쪽으로 나오게 잡아주시고 꼬인 실은 이제 풀어가면서 그 방향을 계속 잡아주셔야 돼요. 얘도 그냥 하지 마시고 벌어진 부분 당겨가지고 아래 부분 타이트하게 만들어주고 박음질선은 바깥쪽으로 보이시죠? 요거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갈 수 있게 잡으면서 얘를 뽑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하다 보면 자꾸 짧은 실 이렇게 잡아당기면 얘가 짧아지거든요. 얘도 좁아지지 않게 손으로 잡아가면서 얘도 박음질선 바깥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단 올리시면 돼요.
아까와 같은 작업을 쭉 반복을 해서 6단을 하신 다음에요. 저는 이제 뒤집었어요. 우리가 안쪽에서 엮었고 6단 다 끝난 다음에 바짝 뒤집어서 모서리 부분 정리해 주시고 이렇게 펼쳐 놓으면 이런 모양새가 나옵니다. 세는 방법은 이게 뭐 법칙 반드시 그래야 되는 건 아닌데 저는 이제 요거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했고요. 조금 더 높게 하시고 싶으신 분은 한 단 정도 더 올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우리가 이제 첫 코 표시해놨던 부분은 이제 이 자리 그대로 있고요. 여기가 이제 첫 코 표시를 했는데 이렇게 벌려 보시면 요 코가 지금 마지막 코거든요. 이제는 마지막 코로 위치를 바꿔볼게요. 마지막 코에다가 집게를 찝어서 이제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요. 요 남은 실은 전체적으로 한 바퀴, 두 바퀴, 셋, 지금 하나, 둘, 셋, 세 바퀴 반 정도. 손잡이를 많이 길게 안 할 거거든요. 세 바퀴 반 정도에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제 가위 끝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솜을 찝으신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안쪽으로 조금만 넣겠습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솜들이 바깥으로 튀어나와서 좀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저는 따로 매듭은 안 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 둘게요. 그리고 네 바퀴 돌렸던 세 바퀴 반 정도 돌렸던 실은 다시 풀으신 다음에 우리가 박음선을 맞췄기 때문에 실이 전체적으로 꼬여 있거든요. 이 꼬인 실들을 한번 손으로 쭉 훑어서 손질하기 편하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다 보면 꼬인 실들이 조금 어느 정도 풀릴 거예요. 그러면 실의 끝부분을 잡으시고요. 마지막 코 안, 여기 체크해놨죠? 첫 번째 코 기준으로 얘도 꼬이지 않게 요렇게 고리가 잘 보이게 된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빼주세요. 얘도 두 번째 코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뒤에서 앞으로 빼주시면 돼요. 우선 빠지지 않게 걸쳐만 놓게 해놓으시고요. 나중에 손으로 다 잡아서 정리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또 이쪽으로 넘어와서 얘도 뒤에서 앞으로 모두 뒤에서 앞으로 다 빼주세요. 실의 끝부분을 잡고 하면 하기가 조금 더 편해요. 중간 부분부터 하는 것보다. 그리고 마지막 코까지 다 뺐고요. 이제 마지막 코에 집게도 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충 지금 해놓은 거고요. 이제 모양을 좀 잡아갈 건데요. 조금 넓게 널찍하게 해놓고 이제 이 부분 정리를 좀 할 건데, 얘는 너무 타이트하면은 가방을 놨을 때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라인의 그 느낌과 비슷하게 줄여갈 건데, 지금 얘가 이렇게 지금 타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 코를 줄일 거면 옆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살짝 당겨 주시면 여기가 정리가 돼요. 너무 바짝은 아니고요. 아래의 코와 비슷하게 얘를 조금 당겨 놓으면 옆에가 길어지죠? 그럼 얘도 조금씩 옆에 코랑 비슷하게. 이 부분이 제일 많이 손이 가는 것 같아요. 계속 보면서 꼬이지 않게도 해야 되고 길이도 일정한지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박음질 선이 지금 하다가 나오지 않게 신경을 끝까지 써주세요. 이 고리도 이쪽 줄 당겨서 이렇게 비슷하게, 그리고 옆에는 이쪽 줄을 당기면 되겠죠? 얘도 하다가 꼬이면 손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하다 보니까 바깥으로 얘가 나왔죠. 그럴 때는 얘를 살짝 돌려서 잡아주시고, 이제 마지막 코였던 얘도 줄여줄 건데, 이 줄이 바로 우리가 통과했던 요 줄이거든요. 그래서 이 줄 지금 얘는 빼면 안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요 줄 있죠. 요거 우리가 제일 처음 뒤에서 앞으로 넣었던 요 실을 잡아당겨 주시면 마지막 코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비슷한지 보시고, 이제부터는 마지막 코 줄였던 요 줄 꼬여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꼬이지 않게 옆으로 옆으로 조금씩 당겨 볼게요. 여기서도 꼬여 있는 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쭉 잡아 당겨 놓고 꼬인 부분. 근데 위에 박음진선 있으니까 안 예쁘잖아요. 다 돌려요. 하고 이 가방은 우리가 쓰면서도 끊임없이 이 부분을 제일 만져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만두 형태의 어떤 동그란 요런 느낌이 좋아서 조금 더 줄여줄 건데, 요 느낌이 싫으셔서 직사각형 느낌을 내고 싶으시면 요 사이를, 요 입구를 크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핸드폰 들어가고 보조 배터리 들어가고 립스틱 들어가고 카드 지갑 들어갈 정도로만 사이즈를 낼 거라서 한 요 정도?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만두 느낌이 나죠. 그렇게 해주시고, 사용하다 보면 여기가 막 이렇게 흐트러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최대한 간격이 일정하게. 여기 옆모습도 보시면 이게 대칭이 맞아야 되잖아요. 얘랑 얘랑 대칭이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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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거는 계속 손으로 만져주시면 됩니다. 사용하시면서도 계속 손으로 만져서 이 모양이 틀어지지 않게 유지하면 이쁘게 들고 다니실 수 있어요. 물건 넣고 하면 박음질선 안 보여요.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대칭, 이렇게 요거 두 개 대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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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 되게 위치를 잘 잡아주시고요. 이제 손잡이를 만들 건데 저는 짧은 느낌으로 갈 거거든요. 자, 요 줄을 잡으시고 요 대칭이 되는 요 둘 사이에 보면 여기 구멍 있죠? 여기에다가 손을 넣어서 고리를 또 만들어 줄 건데, 고리 부분이 저는 이게 해보니까 여러 번 만들다 보니까 고리가 길면 전체적으로 가방이 물건 넣었을 때 처지거든요. 그래서 아래는 조금 넉넉하게 좀 손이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작업을 했다면 여기에서는 좀 타이트하게 이 집게 손가락이 겨우 들어갈 정도의 공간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손잡이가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박음질선은 이 안쪽으로 보이게 해서 쭉 뽑으시면 바깥쪽에 손잡이를 만들었을 때 바깥쪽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얘도 한번 요런 식으로 뽑아 보겠습니다. 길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만약에 난 손잡이가 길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4바퀴나 3바퀴 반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하셔도 되고요. 어차피 500g 기준으로 하면 조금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저같이 저는 밑에 5개에다가 마지막 6번째 코가 시작점이 돼서 돌았는데 그걸 7번째 코를 시작점으로 해서 도셔도 돼요. 그리고 7단 올려도 상관없고요. 이제 몇 번 만드시다 보면 나름의 요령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방을 넣었을 때 이렇게 딱 당겨보세요. 이런 구멍들이 안 생기는 게 좋거든요. 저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못 모르고 이 부분을 되게 설렁설렁 했다가 나중에 가방이 다 처지더라고요. 최대한 사이즈가 비슷하면 좋겠죠.
그냥 아예 조금 세게 여기를 조금 많이 하고 손 넣은 다음에 줄이셔도 돼요. 손을 집게를 넣고 줄을 당겨서 조이시고 다음 것도 넣고. 지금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 했고, 일곱, 여덟, 열. 요 정도 느낌? 전 10개 했거든요. 그거는 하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10개 했고 한 번만 더 해서 11개로 해서 마무리를 손잡이를 좀 볼게요. 11개 했을 때는 이제 요 정도. 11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손잡이가 완성이 됐으면 마지막 코는 줄을 다 빼주세요. 그래서 살짝 당겨주시면 이런 느낌으로 돼요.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시작을 했고요. 대칭 맞춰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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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럼 여기가 중심이거든요. 이 중심인 부분에다가 이렇게 손잡이가 그대로 이렇게 올 거예요. 손잡이가 오면 이 중심에 요 고리 있죠. 요 고리. 여기에 끝에 줄을 잡고 쭉 빼주세요. 그래서 모양을 맞추시고 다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다가 줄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인 매듭의 무늬가 맞을 수 있게. 그러면 남은 실은 안쪽으로 해서 정리를 해줄 건데요. 가방을 보면 안쪽에 이런 고리들이 있어요. 우선 이 처음 나온 고리는 이 줄은 요 첫 번째 고리에다가 통과를 시킬게요. 통과를 시키고 안쪽에 있는 고리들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실을 숨겨주시면 이제 완성이에요. 저는 일부러 줄을 짧게 자르지 않고 몇 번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안쪽에서 같은 색깔 실로 꼬매주거나 아니면 순간 접착제로 보이지 않게 그 부분을 고정을 해 두거든요. 그러면 뭐 열심히 들고 다녀도 빠지지 않더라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가방 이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방은 계속 이렇게 손으로 만져줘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다 보면 이런 데 막 이렇게 늘 널브러져 있거든요. 그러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사용할 때 어디 나갈 때는 이렇게 예쁘게, 여기도 이제 앞에 쪽과 마찬가지로 귀여운 모양이 나올 수 있게 손으로 계속 만져주시고 해서 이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리는 끝까지 다 숨겨주세요.